위기의 티라노. 배달 시간 늦으면 안 되는데.
그래, 그게 좋겠다.
쉬, 티라노 온다.
배달 다녀왔습니다. 어?
가위.
아니 뭐지 이 어색함은.
아이고, 내가 잤네.
다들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일은 무슨... 스테고, 우리도 배달 가자.
배달? 무슨 배달? 맞다. 배달 많았지 참. 가자.
에밀리, 존, 우리도 가자.
네, 마스터. 그럼 저도.
아니야. 티라노는 여기 있어. 우리끼리 다녀올게.
네, 마스터.
자, 피자 주문 들어왔어요. 어? 다들 피자 배달 안 하고 어딜 간 거지? 오, 티라노! 미안하지만 또 배달 좀 다녀오려무나.
아, 네.
오, 자. <laughs> 피자로 세계 정복.
배달 간 게 아니라고? 그럼 나만 배달 간 건가? 네, 설마.
<laughs> 이거 좀 미안한데.
피자 배달 왔습니다. 테드.
다이노 피자다!
야, 뭐해, 테드? 테드, 너 다이노 피자를 시켜 먹다니!
다녀왔습니다.
오, 티라노, 한 번만 더 배달 좀 다녀오려무나.
다녀오겠습니다.
이상한 움직임 포착. 하루 종일 티라노 혼자 배달 중. 응?
티라노도 배달 보냈으니까 우리 시작해볼까?
흥, 친구라더니.
아? 고장이라고? 그럼 계단으로 가야 되나? 오늘은 유난히도 배달이 많네. 뭐야, 새똥? 예. 아, 정말 오늘 왜 이래?
티라노 괜찮아? 혼자 배달 다니느라 고생이네.
네?
렉스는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고 있던데 너만 빼고 말이야.
네, <laughs> 아닙니다. 그럴 리가 없습니다. 응? 어? 저 이만 가보겠습니다.
티라노 힘내. <laughs>
카이야, 오늘은 뭐가 필요하지?
특별한 조합이 필요합니다.
빨리! 티라노가 오면 어떡하냐고!
아이, 또 배달 보내면 되지.
마스터, 저만 빼놓고 뭐 하는 겁니까?
티라노, 그게... 넌 몰라도 돼.
전 몰라도 된다고요? <laughs> 너희는 배달하러 간다며?
우리도 우리 나름대로 바빴다고.
티라노, 오해야. 우린...
오해? 제가 눈치가 없었군요. 그럼 재밌게 노세요. 재미없는 저는 빠지겠습니다.
아, 얘들아, 저기 산에 좀 다녀오렴. 아, 세상에나 누가 산에서 피자 배달을 시켰어. <laughs>
티라노, 배달 한 번만 더 부탁해.
네, 알겠습니다, 마스터.
우리는 우리끼리 할 일이 있어서 말이야.
그래, 그래.
다녀오겠습니다.
들킬 뻔했네.
티라노, 배달하고 빨리 와.
어떤 사람이 이런 데까지 배달을 시키는 거지?
티라노, 내가 시켰어. Hi.
카야!
네가 심심할까봐 친구들을 좀 데리고 왔는데 인사해.
메카다이노!
나를 따돌리는 애들보다는 새 친구를 사귀는 건 어때?
뭐?
제트 오르니토미모스는 샤블보다 빠르고 프로가노케리스는 스테고보다 튼튼하지. 너의 새로운 친구로는 안성맞춤이야.
마스터가 나를 따돌린다고? 그래도 난 마스터를...
<laughs> 걔네들은 널 신경도 안 쓰는데 너는 왜 신경 써? 렉스 같은 멍청이 따위를.
뭐라고?
준비는 다 끝났는데 티라노는 왜 안 와?
진짜로 화나서 안 오면 어떡하지? 에이, 티라노는 올 거야.
메카다이노?
가자, 렉스!
티라노는 어디 간 거야?
제트 오르니토미모스는 업그레이드된 제트 엔진 덕분에 더 빠른 속도를 낼 수 있다고.
플레임 드라이브! 야! 좋나?
그런 볼껍질은 프로가노케리스의 딱딱한 껍질에 흠집 하나 낼 수 없어.
티라노 너만 없으면 울트라 디버스터도 끝이야.
마스터를 부탁한다, 샤벨, 스테고.
라이트닝 빔!
온 브레이크 배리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티라노?
티라노, 괜찮아?
샤벨, 스테고.
티라노!
마스터.
왜 안 오나 했더니 혼자서 싸우고 있었어?
마스터가 전 배달만 하라고 하셔서.
그건 티라노 몰래 생일 파티를 준비해야 돼서.
생일?
생일?
티라노, 네 생일.
그럼 내가 배달 나간 동안 다들 생일 파티 준비를 했다고?
그래.
그래서 하루 종일 나만 배달한 거였군.
그래, 티라노 생일 축하해.
너희들.
웃기지 마. 실컷 따돌려놓고 이제 와서 변명하지 말라고.
우리가 친구를 왜 따돌려? 친구는 언제나 함께하는 거라고. 티라노, 샤벨, 스테고 합체다!
네, 마스터.
5단 합체! 유닉 스타트! 어?
티라노 이그니션.
울트라 디버스터!
메카다이노도 합체할 수 있어. 메카다이노 합체!
합체? 무슨 합체가 어부바야!
마음껏 비웃어라, 멍청이 다이노마스터.
파이어 브레스! 다 막아버리잖아! 그렇다면 맨몸 공격이다! 렉스, 메카다이노의 합체 형태야. 속도 방어력 모두 강해졌어!
티라노의 생일을 망치다니 절대 용서 못해!
맞다! 티라노 생일! 티라노와 딜로포사우루스 디스크를 퓨전하면 화끈한 필살기를 쓸 수 있을 거야!
오케이! 튜닝 이그니션!
딜로포사우루스 이그니션.
딜로포 오일 발사! 뭐야? 제대로 쏘지도 못하는 거야?
하! 과연 그럴까? 거기다!
뭐 하는 거야?
지금이야! 티라노! 티라노, 화끈하게 부탁해!
네, 마스터! 영원한 우정의 불꽃! 버닝 브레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티라노, 생일 축하합니다!
배달 나간 동안 이렇게나 준비하시다니.
<laughs> 멋있지? 티라노가 이렇게 고생할지 몰랐어. 미안해.
케이크는 내가 고른 거야.
티라노, 어서 촛불 꺼!
마스터, 모두들 고맙습니다.
카이야, 명심해라. 쓸모없는 것은 버려진다는 것을.